오늘 말씀 제목은 어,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벽에 많이 추워졌는데 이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 우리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 너무 즐겁더라고요. <laughs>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아, 하나님, 하나님 만나러 가야지 하면서 일어났는데 참 행복한 마음이었습니다. 새벽에 오시는 어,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행복하시죠? 예수 믿는 행복이 오늘 이 아침에 또다시 찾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고 우리가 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 아까 어, 우리 특송 해주셨는데 우리가 어, 이 길을 가다가 결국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앞에 가서 예수의 소망, 예수가 소망이었습니다 라고 외친다라는 그 마음의 가사가 참 마음에 울려 퍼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큰 확신과 마음이 뭘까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 내가 광야를 걷든 푸른 초장을 걷든 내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알면 믿음으로 길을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서 이제 남은 오 일의 시간 동안 이 야곱이라는 사람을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삭이 브엘세바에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여기 함께 계신다는 걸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곳에 터를 잡습니다. 그리고 이삭의 가정은 계속적으로 브엘세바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가 야곱의 이야기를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이 이삭이 정착해서 그 브엘세바라는 땅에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두 아들을 낳게 되죠. 우리 다 잘 알고 있는 사람 누구죠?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됩니다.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되는데 둘은 쌍둥이였습니다. 둘은 쌍둥이였고 태어나면서 이제 야곱이 에서의 발목을 잡고 태어났죠. 발을 잡고 태어나면서 이제 야곱은 둘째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유대 사회에서 불과 몇 분 차이 나지 않은 이 에서와 야곱이지만 그 유대 사회에서는 장자라는 권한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조금 늦게 태어났을 뿐인데 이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야곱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이 야곱은 어린 시절부터 장자의 권한을 사모했습니다. 장자의 권한을 사모한다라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장자의 권한을 사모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내가 첫째가 되고 싶다 이게 아니라 첫째가 돼서 무언가를 얻고 싶은 겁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신도 경험하기를 원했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자기도 경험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 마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기회가 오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느 날 기회가 옵니다. 뭐냐면 에서가 사냥을 갔다가 사냥을 나갔다 들어왔는데 배가 너무 고픈 겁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마침 팥죽을 쓰고 있는 야곱에게 가서 나 한 그릇만 달라라고 얘기했을 때 야곱은 이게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야곱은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팥죽 줄 테니까 장자의 권한을 나에게 넘겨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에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 그러고 넘겨준 겁니다. 성경에 보면 장자의 권한을 가볍게 여겼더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에서는 이 권한을 가볍게 여긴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자의 권한이 무슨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서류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막 사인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그래 너 가져, 그냥 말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이 권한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장자의 권한을 갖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정말 결정적인 시간이 찾아옵니다. 이 이삭이, 아버지 이삭이 장자를 축복하는 시간이 옵니다. 그때 이 야곱이 어, 아버지를 속이게 됩니다. 아버지를 속이면서 내가 저 축복을 받고 싶다, 내가 그 아버지의 기도를 받고 싶다 해서 결국 속여서 이 야곱이 자신 아버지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원, 정말 마음에 원함이 있었고 장자의 권한을 원했고 아버지의 축복을 원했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결국 장자의 축복도 받게 됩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얄밉죠. 너무 얄미운 사람이고 너무 나쁜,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좋은 사람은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냐면, 여러분 장자의 권한이 뭐 뭐가 있고 이런 게 아닙니다. 장자의 권한이라고 해서 무슨 문서가 넘어가고 어떤 서류가 이렇게 작성돼서 너는 이제부터 장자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거고 하나님의 축복을 원했던 야곱의 행동들이었습니다. 자신도 축복받고 싶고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 늘 들어왔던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그 소식을 늘 들었을 때 결국 이 야곱의 마음에도 나도 저런 축복을 받고 싶다, 나도 저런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싶다라는 사모함이 야곱에게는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삭에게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곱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속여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어떻게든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축복을 받았고 정말 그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야곱이 가득 받았습니다. 그럼 그 인생이 앞으로 더 잘 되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럼 이제 속여서라도 축복을 받았으면 그 인생이 앞으로 탄탄대로를 걷고 뭔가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니까 놀랍도록 크신 하나님의 역사들이 그의 삶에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야곱은 도망자가 되어 도망가는 상황으로 펼쳐져 갑니다. 내가 원했던 상황이 아닙니다. 나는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정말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모습처럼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인생의 축복이 넘쳐서 기쁨이 되고 감격이 되고 내가 어딜 가든 정말 선한 역사를 일으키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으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도망자가 되어서 브엘세바라는 땅을 떠나서 하란으로 가는 여정에 서 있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제 에서가 자기의 축복을 야곱이 받은 걸 알고 그때부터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장자의 권한을 가볍게 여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나를 속였다라는 그 하나에 너무 화가 나고 열받아서 이제 내가 내 동생을 죽여야겠다라는 마음까지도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엄마였던 리브가가 이 상황을 보니까 이러다가는 집이 큰일 나겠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을 불러서 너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그러면서 외삼촌 댁에 가서 이, 거기서 거하다가 거기서 있다가 이제 이 형의 분노가 잠잠해지면 그때 돌아와라 라고 하면서 이 외삼촌 집으로 보냅니다. 그것이 하란입니다. 여러분, 수백 킬로가 떨어진 거리입니다. 떨어진 거리인데 그 당시에 내비게이션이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지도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야곱은 태어나서 한 번도 그 외삼촌의 땅으로 가본 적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내몰리듯이 어쩌면 쫓겨나듯이 이 야곱은 하란 땅으로 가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곱의 인생이 자기는 어떻게 느낄까? 이 인생을 본인은 어떻게 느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어떻게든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서라도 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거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끌어가실 거야 하면서 축복을 받았는데 결과적으로 벌어진 상황은 그 축복 받으려고 했던 행동들 때문에 결국 내몰린 상황입니다. 내몰렸고 인생의 외로운 혼자의 시간이 됐고 도망다니는 인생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하란 땅을 향해서 가는 도중에 루스 베델이라는 곳에 노숙을 하게 됩니다. 노숙을 하게, 성경에 나타난 최초의 노숙자입니다.
여러분, 노숙을 하게 됩니다. 노숙을 하게 되는데 그냥 제가 왜 이 노숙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여러분, 이 노숙이라는 표현은 가장 외롭고 혼자인 표현입니다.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가다가 그냥 누워서 그 자리에서 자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돌을 베고 잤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나와서 인생의 가장 외로운 시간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여러분, 외로운 시간이죠. 인생의 이런 시간들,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시간이 야곱에게 찾아옵니다. 그 자리에서 어쩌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지 않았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이 시간 안 견뎌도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고 자기도 그렇게 살고 싶었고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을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본인도 그렇게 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결국 자기 인생은 뭐냐면 그것 때문에 쫓겨나서 지금 외롭게 혼자 이, 이 상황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외로웠고, 저는 제가 만약에 이 상황이었다면 어쩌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까? 어쩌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을까? 하나님 왜 나를 버렸습니까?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때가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놀라운 것은 그 외로운 시간에, 그 어쩌면 혼자라고 말하는 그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인 겁니다. 그렇게 사모했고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쫓겨나서 가고 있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가 그 현장에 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쭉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이 잠이 깨어 이르되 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이 본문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야곱이 그 외로운 시간에 돌을 베고 자고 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십니다. 꿈을 꾸게 하시면서 이 꿈은 그냥 꾼 꿈이 아니라 정말 영적인 꿈입니다. 영적인 꿈이었고 때로는 하나님이 인생에 이렇게 꿈으로 찾아오실 때도 때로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말 것은 그냥 내가 꿈꿨다고 다 하나님 뜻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때로는 찾아오시는 정말 큰 영적인 꿈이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와 주십니다. 근데 그 야곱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꿈을 통해 야곱이 있는 그곳부터 하늘까지 연결된 사닥다리를 보여주십니다. 자기가 있는 이, 이 곳에서부터 하나님 하늘까지 연결되어 있는 사닥다리가 연결되어 있고 거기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의 인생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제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주겠다라는 약속을 하나님이 하시는 상황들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사닥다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무것도 없고 가장 외롭고 가장 힘들다라고 말하는 그 시간에 정말 돌무더기 붙잡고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는 그 시간에 야곱이 누워있는 그 자리부터 하늘까지 연결된 하나님의 사닥다리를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야곱이 있는 그곳이 특별한 곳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공간이었지만 하나님과 지금 연결된 사닥다리가 거기서부터 출발됐다라는 것을 야곱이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가장 위에 계시며 이 야곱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고 내가 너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육 절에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야곱이 깨닫는 겁니다. 그 인생에서 어쩌면 이 외로운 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지, 있다라는 사실이 마음의 확신으로 다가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내 인생이 이렇게 외로운 시간을 가야 된다라는 것이 무너지는 마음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지금 꿈을 꾸면서 깨닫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의 축복을 그대로 이 야곱에게 하십니다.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제는 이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나의 하나님을 이 야곱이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믿음의 여정이 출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청년 사역도 오래 했고 청소년 사역도 했고 그러면서 참 많이 느꼈던 건 뭐냐면 모태신앙들이었습니다. 모태신앙들, 모태신앙들. 이 모태신앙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그 친구들하고 함께 하다 보면 아버지의 신앙이 자기의 신앙인 줄 압니다. 어머니의 신앙이 자기의 신앙인 줄 알고 할아버지의 신앙이 자기 신앙인 줄 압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성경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진짜 믿음의 출발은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면서부터 그때부터 믿음의 여정이 출발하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 속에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다시 한번 <laughs> 여러분 피곤하시겠지만 피곤하시겠지만 믿음의 고백을 한 번만 해봅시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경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야곱이 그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 나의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그제서야 이 야곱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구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경험되고 나서 야곱이 꿈에서 깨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된 겁니다. 그 외로운 시간에, 그 아픈 시간에 하나님을 찾고 구했었는데 정말 어쩌면 내 인생이 외로운 시간으로 내몰린 것 같은, 광야의 시간을 걷게 하는 것 같은 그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이 이 야곱의 마음의 확신으로 다가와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출발 지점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십오 절 말씀이 참 재밌습니다. 우리 십오 절 같이 한 번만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이 본문이 어, 이런 내용입니다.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거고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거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축복인가요? 아닌가요? 엄청난 축복이죠. 축복입니다. 그런데 애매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애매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돌아오게 할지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축복이면 지금 에서의 마음을 바꿔서 안 가야 복 아닙니까? 가지 않는 게 복 아닙니까? 지금 외롭게 왜 외삼촌 집에, 외삼촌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왜 서 있습니까? 에서가 분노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면 진짜 축복은, 제가 생각한 진짜 축복은, 아니 왜 돌아오게 하시냐, 그냥 가게 다시 집으로 가서 이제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 묵상이 됐었습니다. 그냥 돌아가 집에 가서 이제 모든 것이 화목해졌더라. 이게 축복 아닙니까? 모든 것이 화목해졌더라. 분란이 사라지고 에서의 마음이 눈 녹듯이 녹았고, 그래서 결국 이 야곱은 집에서 행복하게 살았더라. 이렇게 돼야 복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엔 가라, 내가 돌아오게 할 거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이십 년이 넘게 걸립니다. 다시 돌아오기까지 수없는 시간들이 걸려서 결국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왜 떠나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떠나게 하십니까? 그 야곱을 왜 떠나게 하시고, 왜 돌아가게 하시고, 왜 그 땅을 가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냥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가서 아버지 집에서 평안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야곱을 돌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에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의 인생을 이끌어 갈 거야. 내가 네게 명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담대하게 지금 가고 있는 길을 걸어가라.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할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후에 야곱의 인생을 보면 압니다. 이후에 야곱의 인생을 보면 아, 하나님이 이래서 야곱을 돌아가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빼야 될 것을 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훈련의 시간입니다. 훈련의 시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은데 결국 내 고집과 내 이기적인 것과 내 이런 욕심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라는 그 열정과 함께 내 죄된 자아들이 깨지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은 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무너져가는 그 부분들, 죄악의, 죄악의 습관적인 죄악에 있는 이 모습들이 깨지지 않으면요, 결국에는 다시 무너져 내리는 게 우리의 삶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야곱을 깨뜨리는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가는 시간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야곱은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겁니다. 그 에서를 속였던 그 속임, 이기적인 모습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있지만 결국 이기적이었던 그 모습들, 고집들, 욕심들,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 그 모든 것을 꺾어가기 시작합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그 시간이 꺾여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 참 질기죠. 제가 오늘부터 계속 볼 건데 야곱 정말 질깁니다. 우와, 이렇게까지 고집이 안 깨지나? 이렇게까지 안 깨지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질깁니다. 결국 깨뜨립니다. 결국 깨뜨립니다. 야곱이 고생 고생 고생하다가 결국은 깨지게 됩니다. 질기지만 하나님은 더 질기고, 정말 강하지만 하나님은 더 강하셔서 그 모든 것을 꺾어내기 시작합니다. 야곱은 자기보다 더한 사람을 만나고요, 자기보다 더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꺾어내시기 시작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쩌면 이 야곱은요, 이 열등감 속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의 욕심을 깨뜨리는 시간을 하나님은 갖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과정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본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저는 우리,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특별 새벽기도 이 일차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정말 인생의 외로운 시간, 어쩌면 힘든 시간, 어쩌면 정말 내 인생이 왜 이 길을 걸어가고 있을까라고 고민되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사모하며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나의 하나님이 경험되어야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마치라는 <laughs> 끝내라 라는, 이제 마쳐야 된다라는 신호, 저 정확합니다. 저 여섯 시까지만 딱 하려고 했거든요. 네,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소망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와 평강, 저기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될 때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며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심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돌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때, 그 담대함으로 나아갈 때 믿음의 돌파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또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가운데 경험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